안녕. 오늘은 드디어 날씨가 좀 따뜻해져가지고 봄옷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옷을 보여드리기 전에 좀 신발이나 패션 잡화들 이런 것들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짜란! 제가 진짜 운이 좋게 요 아식스 키코 헤븐 신발에 라플 당첨이 됐어요. 저는 딱 한 번만 이렇게 당첨이 된 게 처음이라서 진짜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메일을 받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바로 달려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키코랑 헤븐이랑 아식스랑 이렇게 세 브랜드가 콜라보를 했다는 건 진짜 저는 너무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박스부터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이렇게 짠! 진짜 디테일이 너무 많은 신발이에요. 이렇게 요즘 메리제인 형태 슈즈가 또 유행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 메리제인이 이렇게 운동화 형태로 나오는 게 뭐 팔로마를 시작해서 여러 브랜드에서 이런 형태의 운동화들을 많이 내놓고 있어요. 근데 단연 저는 이 디자인이 일 등이 아닐까 싶거든요. 너무 많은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안쪽에 이렇게 헤븐이랑 키코 브랜드 요소들이 이렇게 별로 들어가 있고, 이 신발의 제일 큰 포인트는 앞코에 이렇게 별 모양 퀼팅이 박혀있는 거? 이게 진짜 귀여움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고무 끈들이 딱 세보면 여섯 가지 종류의 다 다른 끈으로 이렇게 겹쳐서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진짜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뒤에는 아식스 로고가 이렇게 박혀있고, 이쪽 부분은 또 다른 소재의 고무로 되어 있어요. 되게 은근 고급스러운 요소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밑에 outsole도 이런 식으로 여기 반짝이 글리터가 들어간 이런 뽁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여기 앞코에도 살짝 이렇게 뚫려 있다 보니까 이거는 양말을 어떻게 코디해서 신느냐에 따라서도 좀 많은 다양한 무드로 신을 수 있는, 코디해볼 수 있는 그런 운동화예요. 다양한 컬러들의 삭스랑 매치를 해서 치마나 여름에 반바지랑도 같이 매치하면 완전 휘뚤마뚤템이 될 것 같은 그런 운동화입니다. resell이 너무 비싸게 올라가지고 좀 엄두가 안, 나지 않을 정도의 가격으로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래도 진짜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resell로, resell가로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여러 개의 좀 헤어 액세서리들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거는 제가 인스타에서도 몇 번 올렸었거든요. 이거는 부르라는 제품, 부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여기 이렇게 브랜드 태그도 조그맣게 달려있어요. 거의 생긴 지 한 달도 안 된 완전 신생 브랜드인데 소녀소녀스러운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에코백이랑 이런 헤어 액세서리, 곱창 밴드 이런 게 거의 주력 제품인 것 같은데 레이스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이런 하얀색 잔털들이 이렇게 뽀송하게 이렇게 달려있는 곱창 밴드거든요. 그리고 엄청 길었죠. 작년까지만 해도 완전 칼단발이었는데 근데 제가 머리 숱을 많이 쳐서 머리 그 묶었을 때 머리가 되게 얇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 번 이렇게 돌려서 묶으면 진짜 예쁘거든요. 제가 요즘 진짜 데일리로 많이 하고 다니는 곱창 밴드입니다. 너무 실물이 진짜 예쁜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십구 센티미터 구경을 하다가 진짜 마음에 드는 헤어 집게핀을 발견을 했거든요. 심지어 요런 백에 이렇게 담겨서 와요. 요거는 Sum1s 브랜드 제품인데요. 와, 제가 여태 봤던 헤어 집게핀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핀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렇게 보자마자 반해서 이거는 내가 사야겠다 <laughs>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샀습니다. 머리숱이 좀 뭉툭해야 좀 꽉 잡힐 것 같아요. 저는 머리를 많이 숱을 많이 쳐가지고 머리가 뭉툭하지가 않아서 잘 잡히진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 밑에 이렇게 마치 비녀 끝부분처럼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옆에서 이렇게 딱 묶었을 때 너무 예쁜 집게핀인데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진짜 쇠, 쇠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머리숱이 없으신 분들은 좀 이 무게 때문에 잘 안 잡힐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모양이 너무 예뻐서 정말 제가 꼭 소장하고 싶은 헤어 집게핀이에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콧물이, <laughs> 콧물이 나오거든요. 자라에서 산 요 벨트입니다. 요즘 이런 스터드 찡 박힌 벨트가 유행을 하잖아요. 생각보다 진짜 넓고 이 버클도 진짜 크고 무게감도 상당하더라고요. 작을까봐 제일 큰 구십 사이즈를 선택을 했더니 또 이 길이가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끝에다가 제가 구멍을 두 개는 더 뚫어가지고 맨 끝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차야 제 허리에 그나마 넉넉하게 맞는 사이즈더라고요. 저는 그냥 지금 입고 있는 이런 얇은 티셔츠 위에다가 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브라운 컬러 자체가 빈티지한 브라운이라서 뭐 화이트나 블랙이나 이런 아니면 카키 계열 이런 상의 위에다가 해도 너무 잘 어울릴 벨트. 그리고 이제 봄옷들 보여드릴 건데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은 이렇게 목에 이런 머플러가 붙어있는 이런 티셔츠예요. 이거는 알이씨 스튜디오 제품이고요. 처음 알게 된 브랜드인데 그래도 좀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되게 깔끔하고 좀 튀지 않는 옷들이긴 한데 은근히 디테일 요소들이 많은 그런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넘겨서 입어도 되고 아니면 저는 이거 그냥 한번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한쪽만 옆으로 넘긴 다음에 이렇게 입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컬러는 좀 카키 브라운에 가까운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좀 어느 청바지나 어떤 컬러의 하의에 매치를 해도 되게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라서 제가 요즘 좀 무난하게 잘 입고 다니는 그런 티셔츠고 봄이 오면 좀 단독으로 이런 디테일들이 많이 보일 수 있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고요. 그리고 알이씨 스튜디오에서 이 티셔츠랑 또 이런 후드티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냥 일반 후드티이긴 한데 이거는 차콜 컬러예요. 근데 이 후드 부분이 이렇게 넥라인이 조금 위로 올라와 있어가지고 시크한 무드를 줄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등 부분에 이렇게 알이씨라고 자수가 이렇게 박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뒤에 그냥 좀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후드입니다. 좀 많이 크롭은 아니지만 적당히 크롭 기장으로 나온 제품이어서 봄, 가을에 되게 데일리하게 손이 많이 갈 만한 그런 후드티예요. 다음은 제가 엔조블루스 이번에 봄 신상이 나왔을 때 쇼룸에 초대를 받아서 갔었는데 그냥 좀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가 너무 제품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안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쇼룸 갔다가 세 가지나 내돈내산으로 구입을 했거든요. 블루 체크가 들어간 이런 밴딩 스커트예요. 이렇게 러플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약간 캉캉 스타일의 그런 치마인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핏이 이렇게 딱 떨어지는 핏이 아니라 뭔가 되게 엉성하게 잡힌 핏 같지만 그런 것들이 되게 귀여움을 많이 주는 요소인 것 같아서 이 컬러 배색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엔조블루스 구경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진짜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고, 요거가 이제 셋업으로 조끼랑 같이 나왔거든요. 추우니까 레이어드 할 수 있는 그런 치마로 입고 싶어서 치마만 일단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랑 요 바지랑 이렇게 같이 매치해서 입으면 컬러 조합도 너무 tone on tone으로 너무 잘 맞아서 이렇게 제가 입으려고 요 밴딩 팬츠도 샀거든요. 요거는 약간 좀 세미 부츠컷 형태로 떨어지는 라인이고 이 원단이 엄청 실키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되게 반딱반딱거리죠. 좀 데일리한 레이어드용 바지로 같이 샀거든요. 크롭티랑 단독으로 입었을 때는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아니면 원피스 밑에다가 레이어드용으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가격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에요, 엔조블루스가. 이거랑 또 레이어드해서 입어보니까 예뻤던 원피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네이비 컬러. 좀 무릎까지 떨어지는 미디 기장의 원피스거든요. 이렇게 땡땡이로 엠보싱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손으로 직접 만져봐야 이게 느껴지는데 너무 부들부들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 볼록볼록한 땡땡이 엠보싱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까 스커트랑 거의 비슷하게 one pick으로 삼았던 제품이고 이렇게 넓게 뚫려 있어서 안에 이렇게 낑기지 않게 뭐 반팔이든 긴팔이든 좀 레이어드 해서 입을 수 있는 원피스예요. 뭔가 이 단독으로 입기에는 좀 노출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이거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봄가을에도 반팔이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면 너무 귀여울 만한 그런 원피스입니다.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브랜드인데 플랜드 알코올 뮤직이라는 브랜드. 이 브랜드도 좀 신생 브랜드더라고요. 생긴 지 뭐 오래되지 않은 브랜드인데 이번에 선물을 주셔가지고 제가 요 멋스러운 이 레더 자켓을 한번 골라봤어요. 뭔가 기장감이 딱 제가 원했던 이런 미디 기장의 기장감이라서 저한테 제 키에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레이 레더 자켓을 하나쯤 갖고 싶었는데 딱 제가 원했던 컬러감의 짙은 그레이 컬러 제품이고, 요거는 포인트가 소매에 이렇게 레이스가 한 단 덧대어져 있는 게 포인트더라고요. 뭔가 좀 시크한 이런 레더 자켓에 오히려 정반대의 무드인 이런 소녀소녀한 감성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저는 포켓 있는 자켓을 무조건 선호하거든요. 근데 이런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고, 뒷부분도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되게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도드라는 브랜드에서 두 가지 정도 제품 보여드릴 건데, 뭔가 그물망 <laughs> 같은 소재의 레이어드 원피스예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입을 수 있는 롱 원피스인데, 저번 영상에서도 레이어드 제품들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것도 얼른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어, 저는 사진으로 봤을 땐 반짝이 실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건 아니고 검정색이랑 베이지색 그리고 화이트 실이 이렇게 섞여있는 그런 재질의 실로 이렇게 그물망이 짜여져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키가 되게 작아서 저한테는 그래도 되게 maxi한 기장으로 떨어져서 그냥 안에다가 뭐 청바지든 뭐든 치마든 여러 가지 하의랑 같이 매치를 해도 멋스럽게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이것도 제가 진짜 잘 골랐다고 생각하는 원피스입니다. 또 하나 제가 고른 제품이 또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브라운 컬러의 볼레로 요 나시 제품이랑 세트예요. 그래서 요 세트 제품으로 하나 골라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선택을 했고, 이렇게 세트로 입을 수 있는, 지금 날씨에 딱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래도 어느 정도 넉넉한 핏으로 입고 싶어서 미디움 사이즈로 골랐고, 약간 골지 니트 조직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좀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로 하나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오늘 봄옷 여러 가지 보여드렸는데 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예쁜 옷이 막 쏟아지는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오늘 보여드린 거 말고도 더 많은 옷들이 <laughs> 기다리고 있는데 그 옷들도 다음 영상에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